나는 오랜 세월 동안 학문을 쌓고 강단에 서며 누군가의 인생에 영향을 주는 일이 나의 전부라고 믿었다. 하지만 60세에 명예퇴직을 하며 깨달았다. 내 위치와 명예가 사라지자 세상이 나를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 것만 같았다. 명함도 사라지고 불러주는 곳도 줄어들고 이 사회에서 내가 존재하는 이유를 잃고 있는 것 같았다. 그러나 바로 그 잔혹한 현실 속에서 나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비로소 마주했다. 내가 쌓아올린 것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이름과 자리가 나의 전부를 설명해주는 것은 아님을, 삶은 직업이나 타이틀이 아니라 내가 남긴 작은 흔적들과 진심으로 대했던 사람들에게서 빛난다. 이제는 더 이상 과거에 매달리지 않는다. 오늘 내가 누구인가, 지금 무엇을 할 수 있는가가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퇴직 후의 공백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몸소 느낀다. 모든 이들에게 말하고 싶다. 당신의 가치는 타인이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